안녕하세요. 이모저모입니다. 이른바 솔비 케이크로 유명세를 탄 카페에서 한 소비자가 구매한 케이크에서 곰팡이가 나왔다고 폭로하고 나섰다. 해당 카페 측은 진열 상품이 실수로 판매됐다며 사실을 인정하는 사과문을 올리고 구매 고객님께 그에 대한 보상을 진행하겠다고 밝혔다. 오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곰팡이를 돈 주고 구매하여 아이들이 먹었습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. 작성자 A씨는 지난 삼월 일일 장모님 생신이 있었다며 유명한 연예인이 직접 만든다는 케이크를 사서 처가댁에 방문했다고 했다. 그는 그 케이크는 장모님, 저, 와이프, 저희 딸 두 명, 저 형까지 이렇게 여섯 명이 먹었다며 색색의 크림이 잔뜩 묻어있는 케이크라 겉에서부터 먹다 뭔가 맛이 이상하다고 느끼게 되어 케이크 속을 잘라보는 순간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썼다. 케이크 빵 속은 곰팡이로 가득 차 빵 부분은 거의 못 찾아볼 정도였다는 것이다. 카페 측은 사과문에서 쇼케이스에 진열되어 있는 전시용 케이크와 판매용 케이크의 디스플레이가 정확히 구분되지 않아 전시용 케이크를 판매용으로 아시고 구입을 원하셨다면서 저희 아르바이트 직원도 구별을 하지 못했다 고 밝혔다.